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아, 우리 애가 최근에 키가 갑자기 크고 여드름도 많이 나서 친구들이 놀리고 막 따돌림도 당해서 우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씻길 때 봤는데 가슴에 몽우리도 만져지고 음모도 발견이 돼가지고 걱정이 돼서 한번 와봤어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환자분 골초음파 검사랑 골연령 검사 그리고 엠알아이 키 몸무게 측정 한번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세요, 간호사님.
네, 밖에 나가 계시면 됩니다.
네.
네, 선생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들어오세요.
네, 내분비내과 간호사 김민수입니다.
네.
현재 육 세 여성 일이삼사 나경남님 신장 백이십칠 센티미터, 체중 이십오 킬로그램이고 삼 개월간 키 십 센티미터 증가한, 증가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태너 이 단계이고 엑스레이상 골연령 팔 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골반 초음파 검사에서 자궁 길이랑 난소 부피 증가된 상태로 확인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환자한테 일단 데카펩틸 삼 점 칠오 밀리그램 one, one syringe 아이엠 해주시고 보호자 교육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처방전이거든요. 네, 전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조홍창 간호사 선생님 투약 준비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이삼사 나경남님 데카펩틸 삼 점 칠오 밀리그램 아이엠 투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경남님 들어와 주세요. 네. 안전하고 정확한 간호를 위해 환자분의 성, 환자분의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 어떻게 되시나요?
나경남.
등록번호 어떻게 되시나요?
일이삼사요.
일이삼사 나경남님 확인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활력 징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온 측정하겠습니다. 손가락 한번. 맥박 한번 측정하겠습니다. 팔 한번.
측정 결과 체온 삼십육 점 오 도, 산소 포화도 구십구 퍼센트, 혈압 백오에 육십오, 맥박 구십 회, 호흡 이십삼 회로 모두 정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 성조숙증 진단되어서 이 차 성장 지연 및 과도한 성장 막기 위해서 지엔알에이치 유도제 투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경남아, 이거 약간 딱, 따끔한데 금방 끝날 거고 너 건강에 도움되는 주사니까 한 번만 맞도록 할게.
네.
어, 환자분 그 보호자분 환자 불안 완화하기 위해서 손 좀 잡고 있어주세요.
네.
어, 먼저 피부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상태 확인 결과 부종이나 발적이나 상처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일, 이, 삼, 사 나경남님 데카펩틸 삼 점 칠오 밀리그램 아이엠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분 제가 투여할 동안 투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쪽 둔부를 사 등분한 다음에 상외측의 가장 바깥쪽 부분 사분의 일 지점에 투여하면 되거든요. 한번 보시고 나중에 집에서 따라해 주세요.
네.
근육 주사할 때는 구십 도 각도 유지해서 빠르게 꼽아주셔야 돼요.
네.
네, 투여가 모두 마치셨습니다. 그 주사 부위는 문지르지 마시고 꾹 눌러서 있어주세요.
네.
어, 혹시 교육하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셨나요?
아까 보니까 주사 놓기 전에 한번 빼던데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아, 근육 주사는 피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뽑아서 피가 나오는지 확인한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셔서 투여하기 전에 한번 뽑아서 피 나오는지 확인하고 피가 나오면 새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약물 투여 후에 주사 부위의 염증이나 약간의 질출혈, 유방 크기 증가가 드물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몇 주 이내에 호전되니까 어, 이런 증상 발생하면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어머님, 오늘 경남이가 무리한 운동이나 수영, 사우나 등은 피하도록 해주시고 주사 부위 아까 맞은 곳에 발적이나 부어오름이 나타나면 간호사에게 말씀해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경남아, 주사 부위는 간지럽지 않니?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어, 보호자분 다음 방문일은 이십팔 일 후에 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 치료는 언제까지 하는 건가요?
치료는 보통 만 십일 세에서 십이 세까지 이루어지고 삼에서 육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물 투여한 후에 성장 속도는 정상으로 돌아올 거고 골, 골 성숙도, 골 성, 성장 속도는 정상적으로 돌아올 거고 골 성숙도도 감소할 겁니다. 그리고 유방 크기는 작아질 거고 여드름도 줄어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
경남아, 너는 지금 다른 친구들보다 몸이 조금 빨리 자라는 것뿐이야. 지금 조금 다르게 느껴질 질 수 있는데 이건 절대 나쁜 게 아니야. 주사 잘 맞고 병원 잘 다니다 보면 다른 친구들처럼 될 수 있을 거야.
근데 선생님, 저 학교 가서 또 따돌림 당하면 어떻게 해요?
아, 다른 친구들이 또 놀리면 너는 당당하게, 나, <laughs> 너는 틀린 게 아니라 조금 특별한 거라고 당당하게 말해봐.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덕분에 학교를 더 당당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laughs>